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 top까지, 그죠? Top까지 온 다음에 손바닥으로 뒤집으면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. 응, 손바닥으로 올라가면서 지금 작은 원장님 얘기하듯이 지난번처럼 밀어서 해달라고 그러듯이 그렇게 밀어서 이제 했죠. 그러면 이 뒤에 여기가 지금 많이 죽었어요. 여기도 조금 살렸는데 귓뿌리 위에 요걸 꼭 하셔야 돼. 선생님들, 요 귀가 중심이야. 어느 사람이고 누구였든 요 귀 위에 선에서 이렇게 선을 잡아서 여기는 살려줘야 돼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인치 반을 만들어줘야 돼. 파마로 만들어주든 뭘로 만들어주든 만들어줘야 돼. 근데 이 머리는 이제 커트로 만들어주려고 그러는 거죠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도 또 살려야 돼. 그래서 요 가마 있는 데를 째겨가지고 여기를 먼저 살려놓고 요걸 살려놓고 그 다음에 더블 컷이 되는 거야. 이제 요 가마 있는 데를, 자, 가마 있는 데를, 가마 있는 데를요. 요 봐요. 요만큼 잘라져 나왔어요. 요거는 요렇게 잘랐고, 그러면 여기도 요거 연결되느냐? 그럼 배기시라 못 써. 그래서 할 수 없이 여기서는 또, 자, 요렇게 집어서 두 개만 잘라놓고 두 가닥만 딱 잘라놓고 손으로 뒤집죠. 그죠? 뒤집어서 자, 손바닥에다 대고 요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 끝에다 가위를 대고 가면서 요렇게 해서 더블 컷을 해주는 거예요. 요 더블 컷이 됐잖아요. 요렇게 더블 컷을 해줘야 돼. 그래야만 요거 살아. 이 정도 수준은 진짜 대단한 사람들 아니면 좀 모르긴 몰라. 이거 어려운 건데 이걸 알아서 하셔야 돼. 이렇게 가발 몇 개만 가지고 하면 터득이 된다고. 여기가 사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더블 컷으로 해놓으면 파마를 별로 할 필요가 없고, 요새 그 세트롤로 슬쩍 말아가지고 하는 걸로 하면, 자, 요렇게 해서 그럼 여기가 볼륨이 탁 산다고. 뿌리 넣는 거 싫어해요. 손님들이 저기 나중에 바슬바슬해진다고 안 하겠다 그래요. 그러면 어떡하냐고. 우리는 볼륨은 거기 넣어줘야 되고, 손님 맨날 드라이 넣어요? 아이고, 그거 김선영이 왜 와? 드라이 넣으려면 김선영 올 필요가 없다니까. 그러니까 이걸 해야 돼. 세상부터 선생님들이 하셔야 돼요. 응? 왜 김선영을 와야 되냐? 응? 몇 시간씩 차를 타고, 응? 샌디에고 손님들이 여기로 오려면 아주 그냥 날을 잡아서, 응? 왔다 갔다 하는데 몇 시간이 되든 14시간이 걸린다든가 그렇게 해서 왜 오느냐고. 응? 이런 짓을 하니까 오는 거지. 이렇게 안 해주면 올 필요가 없다고. 샌디에고에서 여기까지 왜 오냐고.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또 살았어요. 봐. 여기 또 살았잖아. 뿌리 넣는 거 싫대요. 손님이. 뿌리 넣는 거 싫다 그런다니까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뿌리를 안 넣어주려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하나 또 살렸어요. 여기 또 살리고 여기 또 살렸잖아. 아까 요 밑에 또 살렸죠. 그러면 요 귓뿌리가 딱 되는 거야. 응? 요 귓뿌리 딱 위에 어떤 손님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 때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. 요 귓뿌리 위에서 이렇게 딱 이쪽으로 가서 요 귓뿌리 위에서 이렇게 살아서 요까지 산 다음에 앞머리가 길어서 딱 넘어가면 몇 날 며칠이 가도 이 앞머리가 그대로 있더라고요. 응? 근데 내가 이 머리 자른 다음부터는요, 머리 고생을 안 해. 내가 이걸 머리 때문에 맨날 고생했는데 머리 고생할 필요가 없어. 그러고서 이제 더블로 잡아서 여기만, 이분도 목줄기 있는 데만이야. 요 목줄기 있는 데만 여기 살려서 한 거야. 그 다음엔 또 다르게 자르는 거지. 섹션을 또 다르게 넣는 거지. 자, 여기만 이제 이렇게 해서 넣었어요. 목줄기 있는 데만 살렸어요. 자, 목줄기 있는 데가 엄청나게 살았어요. 지금 여보 보세요. 지금 말리지도 않은데 스프레이도 안 뿌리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 정도 살렸다 그러면 몇 인치 벌써 살았어요. 1인치, 2인치. 어? 흐르는 것까지 2인치 반이 살았다니까? 어? 이게 대단한 거 아니냐고 내가 하면서 놀래겠더라니까요. 내가 어우, 난 이거 빨리 홍 선생님 가르쳐드려야 돼. 아우, 나 빨리 홍 선생님 가르쳐. 왜 그러냐면 홍 선생님이 잘할 것 같으니까. 딴 사람은 내 말을 빨리 못 알아들을 것 같고 홍 선생님 금방 알아들을 것 같아. 왜냐면 일하시는 거 보면 아주 섬세하시고, 어? 그렇게 하니까. 그러니까 막 미쳐 나는 아주 그냥 아주 빨리 가르쳐드리고 싶어서. 어? 그러면 얼마나 좋아할까. 일하면서 즐겁잖아. 나 이 리핑컷 연구한 다음부터는요 너무 즐거운 거야. 어?
손님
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는요, 여긴 좀 길게 해드려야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또 점잖하게 나가는 거지. 이렇게 점잖하게. 응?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를 살려놨으니까 이제 여기까지 저걸 하면 안 되니까 여긴 점잖하게 이제 또 나갈 거죠. 받아서 점잖하게 요렇게 가면서 살짝 가는 것만 같았지, 거기 연결시키느라고 가는 것만 같았지 안 갔잖아요. 이렇게 길게 그냥 놔뒀잖아요. 응? 이쪽으로 또 더블 됐잖아요. 이쪽으로 또 더블이 또 된다니까. 이쪽에 이렇게 휘면서 이렇게 탁 튀어서 또 치면은 얼마나 참 재밌어요. 여러분들이 이 즐거움을 가지고 일을 안 하면 이 미용 못해 힘들어서 정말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빨리 받아들여서 즐거움을 가지고, 야, 오늘 못한 거 내가 치고 나가서 어떤 손님이고 모시고 내가 해야지. 그걸 내가 치고 할 거야.
우리 저기 로즈가 모델 좀 쓸 걸 그랬다.
또 쓰죠 뭐.
아이고 주여.
아니, 오늘 말고. 오늘 말고.
답이 안 되세요.
왜 그러냐면요.
웃겨야지 엔돌핀이 나오지. 지금 다 다운돼서 있는데.
<laughs> 왜냐면 졸려와도 참아야지 어떻게. 왜냐면 응? 또 더 즐거운 일을 만들어내니까 졸려와도 조금 참으세요. 응. 근데 내가 하다 보면 너무너무 아까운 거야. 나 혼자 하기는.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이제 뭘 해요 솔직히 말해서.
늙어서 다 이렇게
그럼요, 생각뿐이죠. 아니, 나이 많으신 분들이 주름을 다 폈더라고. 어? 근데 주름을 펴서 뭐해요? 어? 주름 펴봐도 소용없어.
속이 다 썩어.
그럼요. 내장이 다 썩어 문드러져서 그런지 소용이 없는 걸 뭐. 내가 이제 뭐, 아유, 선생님들 이번에도 이거 마지막일 거다 가르쳐 드리는 게 내가 이게 힘들어서 이거 못한다 내가 그러면서 오늘도 시작을 한 건데요 뭐. 선생님들이 해야지. 젊은 사람들은 지금 꿈이 부풀어가지고 뭐 로데오에다 하느니 뭐 비버리힐스다 하느니 난린데, 아휴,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. 염색을 막 아주 기가 막히게 해야 된다는데, 응? 하이라이트 제대로 요새 못 뜨는 식구들이 우리 몽땅인데 하이라이트 좀 배워야 돼 우리들. 아이고, 하이라이트 엉망이 하더라. 기가 막히게 뜨는 거 배워야 돼. 그것도 아주 간단히 이번에 홍 선생님 저거 연구해내듯이 홍 선생님이 해냈구나. 그걸 너무 잘했더라. 그래서 난 아주 간단히 했어. 아주 그거 배워가지고 요새 신나네 또 나도. 이런 거 조금 넣어주셔야 돼. 이렇게 넣어줘서 이런 게 하나도 안 들어갈 수는 없어. 근데 이제 여기를 말리면은 이제 확실히 더블이 져가지고 좋지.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 자르는 거 하실 때 여기만 이제 자르고, 자, 여기를 자르면 큰일 나니까 여기는 안 자르고 이쪽만 자르면 다 됐다. 옛날에 청계화 굽는 양반은 어쩌면 그걸 안 가르쳐주고 아들도 안 가르쳐주고 돌아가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지구에 청계화가 없어졌잖아. 얼마나 기가 막힌 기술이야. 그게 자기가 몇천 년 살 것도 아닌데 왜 그랬을까. 나는 그래서 그 생각하고 열심히 가르쳐드려 진짜로. 자기가 60년인가 뭐 64세인가 3세에 죽었다는데 그걸 안 가르쳐주고 죽었어요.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더 예민하게 해야 되겠다 할 때 손바닥으로 받아야 돼요. 받아야 실수가 없어요. 이렇게 손바닥으로 받으면서 밀어야 실수가 없어요. 여기. 손바닥에서 받으면 아주 기가 막힌 선이 나와. 여기서 손질일 수가 있지.
야, 내 생각에는 저 내려.
반드시 녹화.
뭐 뻥 못하는 며느리 안방타산되는데 까치발이라도 서고 해야지 뭐. 안방타산이 뭐. 근데 여기 이분 앞머리가 참 중요하다고. 요거를 천상 뜨면서 아주 잘 달래줘야 돼요. 요렇게 해서 요걸 잘 달래서, 그러니까 홍 선생님은 할 때 보면 요런 거 얌전하게 다 챙기시잖아. 그렇게 해야 된다고.
자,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.